신앙이 왜 자라지 않는 줄 아세요? 신앙이 그냥 구름 잡는 것처럼 추상적인 개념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들이 실제적이 돼서 내 마음에 새겨지고 삶이, 삶의 것들이 적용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신앙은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어, 우정재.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에요.
네.
어, 좀 얼굴이 안 좋네? 뭐, 무슨 일 있어?
아, 네네, 고민이 많아서요.
무슨 고민?
다음 주에 말씀잔치에 참석을 하라고 하는데요.
맞아.
혹시 갈까 말까 생각 중이라서요. 혹시 그때 참석하세요?
그럼요. 지금 영적으로 지쳐있는 저의 상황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재충전을 해야죠. 저는 십일월 팔일 금요일, 십일월 구일 토요일, 십일월 십일 주일날 모두 참석할 계획입니다. 데이비 형제도 같이 가실 건가요?
그럼요. 저도 부흥을 꿈꾸며 모두 참석을 해야겠죠.
잘 됐네요. 우리 같이 참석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